반갑습니다. 돈되는 부동산입니다. 부산의 심장 동래구에서 분양가에 일억 이천만 원이나 할인하는 분양단지가 있다고 합니다. 어, 일억 이천만 원이나 할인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고 할인을 했을 때 정말 구미를 당기는 메리트 있는 단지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분양 가격부터 먼저 가지고 왔었는데요. 이렇게 왼쪽에 어, 빨간색 박스로 이렇게 제가 쳐놓은 것을 보면 팔십사 에이비씨 타입의 분양가입니다. 원분양가죠. 공급가액이 팔억 이천칠백만 원부터 팔억 칠천구백만 원까지 이렇게 높은 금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부 다 팔십사 타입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단지네요. 그게 지금 현재 화살표를 지나서 오른쪽에 칠억부터 시작을 해서 가장 싼 단지는 팔십사 비 타입의 이 층 육억 구천구백만 원도 보입니다. 칠억부터 시작을 해서 칠억 팔천만 원 정도의 금액으로 분양을 한다. 일억 이천만 원이나 할인 분양을 하고요. 발코니 이천이백만 원 무상 지원, 그리고 계약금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만 내시면 선착순으로 좋은 동호수를 먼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왜 이렇게 할인을 해야 되는 상황인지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여기를 딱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어, 동래구에 있는 반도 유보라죠. 반도 유보라 아파트인데 한 사백 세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반도 유보라 아파트가 분양을 했을 때 사실은 여기가 미분양이 될 거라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충분히 예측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통장도 거의 안 들어갔고요. 계약을 한 사람이 한 명 내지 두 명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이유인 즉슨 오른쪽에 있는 포레나 동래랑 너무나 비교를 하기가 쉽게 비슷한 위치에 비슷한 규모의 단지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포레나가 세대수는 많지만 한 육 년 정도 신축을 한 육 년 정도 신축을 한 지 지났기 때문에 입주 시점은 다릅니다. 그래서 반도 유보라가 신축이 되었을 때, 준공이 되었을 때 한 칠 년 차의 갭은 있지만 사실 뭐 삼 세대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 있는 이 큰 틀에서 다이나믹한 차이는 없기 때문에 사실 비교를 하기가 너무 쉬웠는데요. 포레나 동래가 지금 현재 금액을 보시면 육억 초반대부터 육억 중반대, 뭐 육억 후반대 이렇게 좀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칠억을 넘기질 못하는 상황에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원분양가가 팔억 중반대가 나와버리니까 이게 사실 이억의 차이를 이 뭐 육, 칠 년의 신축이라고 하더라도 차이를 끄집어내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더군다나 어 지금 기존에 있는 포레나 동래는 한화에서 지, 한화건설에서 지은 거고, 이 왼쪽에서 지은 유보라 아파트가 한화건설보다 시공 능력이 좋다라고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어 좀 분양을 성공하기가 예측하기가 어려웠죠. 이 위치를 다시 한번 보시면요.
어, 반도 유보라에서 제공하는 어, 지도입니다. 지금 보시면 유보라 반도 위치가 동래역 밑에 그리고 교대역 우측에 온천천을 끼고 이 위쪽에 이 사이에 있다. 수안역과 낙민, 뭐 안락 요 주변에 있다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오른쪽 돋보기 있는 사진을 조금 더 보시면 이 주변에 이제 어 초등학교라든지 아니면 문화공간이라든지 체육센터라든지 그리고 온천천 이런 약간 좀 호재들이 있을 만한 이미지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누리는 입지 환경과 가까이 다가올 미래 가치를 보시면 동래구 명문 학군, 트리플 역세권 뭐 이렇게 여러 가지를 쭉 나열을 했습니다. 트리플 역세권 같은 경우는 좀 아쉬운 게 사실 동해선을 제외한 일, 사 호선은 사실 좀 걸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어린이 복합 문화공간 뭐 사실 이런 거는 요즘 너무 좀 많이 있어요. 온천천, 물론 온천천은 잘 이용할 수 있는 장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이국민체육센터 뭐 건립 예정이라고 돼 있고, 만덕센텀 대심도를 논하기에는 너무 여기에 걸려있는 어, 세대 아파트 단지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 정비사업들 개발 호재는 뭐 사실 부산 전역에 깔려있는 거기 때문에 뭐 이게 딱 여기 반도, 동래 반도 유보라에 맞는 옷이라고 딱 특장점을 내세우기가 사실 여덟 컷의 이미지 컷에서 좀 뽑아내기가 쉽지 않다라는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밑에 자기 옷을 입자라고 이렇게 좀 표현을 해놨습니다. 실제로 이 네이버 지도상에 있는 반도 유보라의 위치죠. 오른쪽에 있는 게 포레나 동래 아파트고요. 그 위쪽에, 바로 위쪽에 있는 게 동래 어, 사 호선, 아, 죄송합니다. 이 동래, 동해 남부선, 그 위가 사 호선, 그리고 일 호선, 좀 거리가 있죠. 그리고 낙민초등학교, 동래고등학교, 그리고 나머지 이 주변에 어, 온천천과 이 주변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반도 유보라의 이미지 컷은 이렇습니다. 어, 사십 층이 넘는 초고층 아파트고요. 어, 용적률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로 준수합니다. 약 사, 딱 사백 세대네요. 딱 사백 세대고 타입은 세 개밖에 없습니다. 팔십사 타입에 에이비씨 타입 세 개가 있고요. 어, 배치도를 보시면 이렇게 세 동이 이렇게, 어, 중앙 휴게 광장을 어, 시계 방향처럼 이렇게 원형으로 놓고 세 개가 배치되어 있는데, 어, 지금 평면을 보시면 그렇게 우리가 흔히 보시는 평면은 아닌 것 같, 아닐 수 있다라는 걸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게 사실 배치도에서 Y자 배치나 아니면, 어, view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섯 세대가 타워형으로 이렇게 조망을 확보하는 세대들이 많은, 단지들이 많은데, 여기는 지금 보면 팔십사 에이비씨 타입이 어, 조금 막혀 있는 부분들이 확실히 있는 것 같죠. 요거는 한번 평면도를 같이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세대 팔십사 타입입니다. 그래서 소형 평수가 없는 것도 이 지금 할인 분양에서는 조금 불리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나머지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뭐 일 층 필로티 구조, 그리고 어린이 룸은 어, 지금 현재 분양한 아파트에는 사실은 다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특별한 장점이라고 내세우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을 한번 보시면, 자, 판상입니다. 포베이 판상이고 침실 하나, 둘, 셋, 거실, 현관 들어오면 들어가시면 주방. 근데 약간 좀 특이한 점이 주방에 있죠. 아, 예, 주방에 있는 게 보시면은 보통, 어, 이 팬트리 이가, 팬트리 이가 없고 이렇게 주방에 이 상판이 기역자로 이렇게 돼 있고 아일랜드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죠. 근데 여기는 팬트리 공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할 공간은, 어, 여유가 확실히 있다. 넉넉하다. 팬트리 공간이 작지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어, 이 주방 상판이 일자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요리나 뭐 음식을 하고 주방을 활용하기에는 조금 제한적인 부분이 있다. 어, 그 외에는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 현관 창고 그리고 팬트리, 거실 팬트리 있고요. 그리고 침실에 드레스룸 크게 빠져 있어서 팔십사 에이가 뭐 평면으로 봤을 때는 제일 좀 무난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팔십, 사백 세대 중에 한 팔십 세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주력 세대가 사실은 팔십사 비 타입이거든요. 사백 세대 중에, 어, 이백팔십 세대, 약 사분의 삼에 해당하는 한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어, B 타입인데, 여기 보시면 일, 이, 삼 동에 다 이렇게 배치돼 있어요. 배치돼 있고, 타워형이죠. 현관 들어오면 타워형으로 이렇게 돼 있고, 어, 일반적인 타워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큰 특이한 점은 없습니다. 현관 팬트리, 거실 팬트리, 침실 하나, 둘, 세 개 있고요. 어, 드레스룸 크게 있고 파우더룸, 욕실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발코니 있고요. 네, 그렇게 있죠. 뭐 큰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을 보면 약 한 삼십칠 세대, 약 사십 세대가 안 되는, 어, 조금 소형 규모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백이 동의 왼쪽 날개 부분에 있습니다. 좀 형태가 정형화되진 않았죠. 현관으로 들어오면 조금 사선 형태로 거실로 접근하는 걸로 돼 있어서 아무래도 조금 더 선호도가 떨어지고 마지막까지 미분양으로 물건, 물량으로 남아있지 않나 싶습니다. 거실의 이미지 컷을 보시면, 어, 이미지 컷이 그냥, 그냥 무난무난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 팬트리, 현관 가지고 왔는데 무난무난하고요. 뭐 주방이나 다른 이미지 컷을 홈페이지 상에서 보시더라도 무난무난할 것 같아요. 어, 이상 동래 반도 유보라를 가지고 왔는데요. 결국은 우리가 보는 건 그것, 그겁니다.
어, 얼마나 많이 할인을 했느냐는 사실은 안 중요하죠. 안 중요하죠. 뭐 처음에 삼십억으로 분양을 해서 뭐 이십오억 할, 이십억 할인을 했다고 해서 십억이라면 여러분 하실 겁니까? 사실 할인의 폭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결국은 할인을 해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공급가액이 지금 현재 시세 대비 가치가 있냐라는 것을 보는 건데요. 어, 지금 옆에 있는 포레나보다는 약 한 일억 원 정도는 비싼 건 현실입니다. 그리고 사실 반도 유보라가 왜 할인 분양을 할 수밖에 없냐라고 하면 이 차이를 좁히는 게 현실적으로 어려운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사실 제가 앞서 말씀을 못 드려서 죄송한데 이게 준공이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인가 그래요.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이면 한 일 년 이 개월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자금 사정을 보시고 잔금을 치는데 조금 더 제한적이고 좀, 어, 딱딱하게 굳어 있을 수밖에는 없습니다. 유동성이 그만큼 부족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골조가 어느 정도 올라갔기 때문에 사실 반도 유보라도 지금, 어, 분양을 한 게 거의 마지노선이라고 봅니다. 계속 선분양을 안 하고 계속 좀 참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분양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시장은, 어, 지금 현재 이 공급가액과 기축과 공급가액 사이의 갭이 여전히 좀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이 지금 할인된 분양가의 가치가 있냐라고 다시 한번 돌아와서 고민을 해보면 어, 물론 이후의 시장을 살펴보면 나쁘지는 않은 금액인 것 같습니다. 다만 시공사의, 어, 네임밸류나 단지의 규모나 아니면 입지나 이런 부분들이 어, 과연 당장 사람의 이목을 끌어서 선호도를 올리기에는 좀 한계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물론 앞선 분양가 대비해서, 어, 거래는, 분양은 계약은 일부 진행이 될 것 같지만 최종 완판이 되기에는 아직 여전히 시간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분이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이나, 어, 예, 이렇게 남겨주시면 어, 뭐 충분히 좋은 의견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이렇게 할인 분양에 대한 걸로 아, 너무 좀 뭔가 이제, 어, 이득을 보고 아니면은 내가 혜택을 보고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 주변의 상황과 그 다음에 준공 시점, 이 현재의 가치만 놓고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